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이복형 김정남 암살 사건을 다룬 미국 영화 암살자들에 대해 한국에서 이 영화를 예술 영화로 볼 수 없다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한국 내 인권단체와 영화계에서는 정치적 결정으로 사실상 상영 금지와 다를 바 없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서울에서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7년 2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서 벌어진 김정남 피살 사건을 재구성한 미국 라이언 화이트 감독의 영화 암살자들입니다. 지난해 1월 미국 내 독립영화제 썬댄스 영화제에서 처음 대중에 공개됐던 이 다큐멘터리 영화는 암살에 연루된 두 여성의 관점에서 이들의 증언과 사건 후 국제적 파장, 인권의 가치 등을 조명한 것으로 로튼 토마토 등 국제적 영화 평점 사이트에서 만점에 가까운 호평을 받았습니다. 배급사 측은 한국 내 정식 개봉을 준비했는데 한국영화진흥위원회는 지난달 이 영화를 예술영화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결정해 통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영진위가 지원하는 극장과 대형 멀티플렉스 극장 등에서의 상영이 어렵게 됐습니다.
영진위에서 지원해주는 극장이 한 40개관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특정 멀티플렉스에서 자체 운영하고 있는 극장이 한 30군데 정도 되고요. 그 극장들 다 들어갈 수가 없고 아무래도 다큐멘터리이기 때문에 일반 개봉관 같은 데 들어가면 보통 길어야 일주일 정도 상영하고 다 내려버리죠.
배급사 측은 예술영화 불인정 이유조차 제대로 설명듣지 못했다며 납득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난주 제1회 락스퍼 인권영화제를 주최하면서 납북 일본인 메구미 씨의 삶을 다룬 일본 영화와 함께 암살자들을 한국 내에서 처음 상영한 북한 인권단체 물망초 측도 한국영화진흥위원회의 이번 결정은 매우 정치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사실이냐 아니냐 너무나 문제가 많았고 논란의 중심에 섰던 다이닝 벨이라고 하는 그 영화도 다큐멘터리 판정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영진위에서는 이유도 되지 않고 예술영화가 아니라는 판정을 했어요. 북한의 심기를 건드리는 모든 표현의 자유를 다 지금 억압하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이 영진위의 등급을 우리가 못 받았다라고 하는 거는 100% 정치적 결정이지요.
영화 암살자들의 배급사 측은 영진위에 예술영화 인정 재심사를 신청했고 영진위 측은 이달 말 정기회의에서 이 문제를 다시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학계에서는 이번 사안은 비상업 영화를 보호하고 장려하기 위해 만든 제도의 본 취지에서 벗어나 사실상 상영 기회를 제한한 결정이란 비판이 나옵니다.
예술영화 인정심사는 기본적으로 극장에서 다큐멘터리와 같은 비상업적인 영화들을 더 많이 상영의 기회를 주기 위한 제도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영화의 상영의 기회를 제한하고 더 나아가서 상영 금지에 해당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정책을 영화진흥위원회가 결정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문화상품인 영화 암살자들을 유통 판매하는 데 있어서 영진위가 사실상 불공정한 조치를 취한 것이라는 분석 또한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서울에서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예, 저 우리 태영호 의원님.
국민들은 김일성 회고록은 어떻게 허용되고 암살자라는 영화는 왜 안 되는지 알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이복형 김정남 암살 사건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암살자들이 영화진흥위원회의 예술영화 심사를 통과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배급사 측은 상업 영화인 비긴 어게인이나 주랜드 2가 예술영화로 인정받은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심사 기준이 어디에 있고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이미 영화 암살자들은 다큐멘터리 자체가 독립예술영화 대표 장르이고 예술적 성취 또한 세계 유수 영화제에 초청받는 정도로 검증을 받았습니다. 이번 영화진흥위원회의 심사 기준과 김일성 회고록을 허용하는 출판물윤리위원회의 심사 과정을 보면서 이 두 과정을 비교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원래 김일성 회고록 인쇄물은 통일부로부터 반입 승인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출판물진흥법과 대통령령에 따라서 명백히 유해물 심사 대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판물윤리위원회는 심사 대상이 아니라는 위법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금 김일성 회고록 이 출판물은 통일부 자체에서도 특별 출판물로 취급돼서 한번 열람하려면 열람 승인을 받는 이런 과정을 걸쳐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당 의원들은 국회 외통위에서 통일부 장관에게 김일성 회고록 심사 과정에서 명백한 위법 사유가 있으므로 문체부와 여가부의 재심의를 요구할 것을 요구했지만 아직까지도 알아보겠다는 답변 외에는 답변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김일성 회고록은 어떻게 허용되고 영화 암살자들은 왜 허용되지 않는지 그 명백한 그 정확한 사유를 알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